ERPia의 택배 연동 기능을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지금 이제 많은 고객사분들께서 자동 송장 채번하는 기능들을 사용하고 계신데 아직도 엑셀로 업로드하고 다운로드 받아서 처리하시는 고객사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요 기능이 이제 저희가 이제 서비스한 지는 약 한 팔 년 정도 됐는데 어, 아직 많은 분들이 어, 사용을 안 하고 계신 것 같아서 한번 다시 리마인드 시킬 겸 어, 교육 컨텐츠로 가져왔고요. 이렇게 자동 배송 관리를 통해서 실제로 박스 최적화를 시키고 택배사를 적용을 누르시면은 계약 택배 금액이 들어가십니다. 저장을 누름과 동시에 이렇게 송장 번호가 바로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에서 운송장 출력을 누르시거나 아니면은 뭐 차수를 지정하시거나 혹은 정렬 기준으로 상품명을 정렬하신 다음에 운송장 출력을 하시거나 이렇게 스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누르시면 바로 송장이 나옵니다. 택배사와 연동을 해서 데이터를 이렇게 자동으로 송장을 채번하고 해서 처리를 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택배 정산이라는 기능이 같이 이제 열리게 되는데, 택배 정산의 경우에는 엑셀 업로드를 통해서 현재는 처리가 되게 되어 있고요. 이 엑셀 업로드하는 택배사마다 이제 양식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 환경 설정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은 지금 현재 사용하시는 이알피아에서 현재 사용하시는 택배사, 택배사를 눌러주시고 필수값, 그래서 데이터 기준행은 이제 뭐 상단에 뭐 이제 뭐 이제 데이터가 바로 있는지 아니면은 뭐 한 칸, 한 줄, 두 줄 정도 이제 한 행, 두 행 정도 떨어지고 데이터가 있는지에 따라서 어느 행부터 데이터가 있는지, 그리고 운송장 번호는 어느 열에 있는지, 그리고 배송비는 어느 열에 있는지를 지정을 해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이 참조값은 실질적으로 어, 넣어주실 수 있다라면은 최대한 값을 채워서 넣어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택배사에서 제가 방금 자동 택배 채번 처리를 한 송장들에 대해서 운송장 정산 정보가 이렇게 들어오게 됐고요. 엑셀 업로드를 통해 엑셀 업로드를 통해서 네, 업로드를 했고요. 조회 버튼을 눌러보면은 실제로 저희가 이 왼쪽에 대한 정보, 그리고 우리가 확인해야 될 이 오른쪽에 대한 정보. 왼쪽 정보는 저희가 이제 송장을 발행했을 당시의 정보, 오른쪽 정보는 실제 택배사에서 저희에게 정산 정, 우리에게 정산 정보를 내려준 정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왼쪽과 오른쪽, 우리가 발송할 당시 택배사에 정산 받은 내용, 정산 차액을 이렇게 보여주게 되고요. 이렇게 실질적으로 정산 미존재 혹은 정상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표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차액이 난다면 얼마가 차액이 나는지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어, 유튜브 라이브 교육 비교하기 편하시죠? 네. 이런 데이터들을 통해서 실제로 추가 운임이 붙었을 경우에, 그러니까 우리는 이천오백 원이라고 생각하고 발, 이천이백 원이라고 생각하고 발송을 하셨는데 추가 운임이 오백 원이 붙어서 이천칠백 원이라고 정산 정보가 넘어왔을 때 이렇게 자료를 보시고 오백 원에 대한 정산 차액이 발생했다. 그럼 이런 것들은 이제, 어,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발송했을 때 당시에 내품 정보가 실제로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추가 운임이 붙을 내용도 아닌데 실제로 추가 운임이 붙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